사진 출처, 다이어트 제품과 일반 식품의 영양 성분 표시 차이를 강조한 이미지 챗 gpt 생성. 식품의 영양성분 표시는 소비자에게 제품의 품질과 건강성을 판단할 중요한 기준이 된다. 그러나 최근 조사에 따르면 다이어트 식품을 비롯한 많은 제품들이 영양성분을 제대로 표시하지 않아 소비자의 건강을 위협하고 있다. S 의원이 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 받은 자료에 따르면 2020년부터 올해 상반기까지 영양표시 기준을 충족하지 못한 제품은 전체 조사 품목 중 약 10.6%에 해당하는 411건으로 드러났다. 실제 예시로 한 닭가슴살 제품은 포털과 쇼핑몰에 단백질 28.3g을 포함한다고 표기했지만 식약처의 검사 결과 실제 함유량은 20.6g에 불과해 무려 37%가량의 수치를 부풀린 것으로 확인됐다. 반면 나트륨과 지방, 당류는 표기된 수치보다 더 많이 들어있어 소비자에게 잘못된 정보를 제공한 셈이다. 일본에서 수입된 한 유명 컵라면 제품도 콜레스테롤이 없다고 명시했지만 실제로는 11.19mg의 콜레스테롤이 검출되었다. 이러한 사례는 소비자가 믿고 구입한 제품이 오히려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보여준다. 특히 다이어트 식품의 경우 최근 5년간 조사된 137건 중 70건, 51.1%, 이 영양표시 기준을 충족하지 못했다. 이는 일반 식품보다 40.5%나 높은 비율로 다이어트를 계획하는 소비자들에게 더욱 충격적인 결과다. 주요 문제 성분은 나트륨, 당류, 콜레스테롤 등으로 나타났다. 다이어트 중인 국민뿐만 아니라 당뇨병, 고혈압 등의 질환을 가진 환자들에게도 이러한 허위 영양 표시는 큰 위협이 될 수 있다. S 의원은 건강을 위해 제품을 선택하는 소비자들이 허위 영양 표시로 피해를 보고 있는 상황에서 식약처는 단속과 처벌을 강화해 소비자들이 신뢰할 수 있는 식품 시장을 만들어야 한다고 주장했다. 이러한 지적은 단순한 법적 문제를 넘어 국민의 건강을 지키기 위한 중요한 과제가 되고 있다. 최근 5년간 400건 이상의 식품이 영양성분 표시 기준을 위반한 것으로 나타났으며 특히 다이어트 식품의 절반 이상이 기준을 충족하지 못했다.
허위 영양 표시는 소비자의 건강을 심각하게 위협할 수 있으며 이에 따라 식약처의 철저한 단속과 처벌 강화가 요구된다. 이를 통해 국민이 믿고 선택할 수 있는 식품 시장을 조성하는 것이 기대된다. 식품 제조사의 허위 영양성분 표기는 소비자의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 국민의 건강 보호를 위해서는 정확한 정보 제공이 필수적이며 이를 위해 정부와 관련 기관의 강력한 단속과 제재가 필요하다. 소비자는 자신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 영양성분 표시에 더욱 주의를 기울여야 하며 제조사는 신뢰할 수 있는 제품을 제공해야 할 책임이 있다.